하나, 둘. 하나, 둘.
우와, 인사하자.
아, 아니야, 그런 거 하지 마.
왜요? 인사해도 되는데.
아, 안녕.
아.
일, 이, 삼, 사, 오. 사 번 누구야? 사 번.
네.
저예요. 어, 사 번.
이 번이요.
일 번 사람. 자, 좋았어.
아, 이거 뛰면 되잖아.
여보세요?
아, 이거 끌려올 사람이 없어.
됐어요, 됐어요.
이거 봐.
아, 우리도 자리 잡고. 어, 좋은데.
넘어가자, 넘어가자. 좋아, 좋아.
원피스에 toe를 신으면 예쁘거든. 그렇게 갑시다.
네.
원피스만 입고.
아, 저걸 입고 한다고?
너 벽 잡아? 네,
야, 화이팅 하지 말고 예쁘게 예쁘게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자, 수고들 했어요.
감사합니다.
진짜 언제적 사람이야?
왼쪽 주예요.
어.
<laughs> 우리 왼쪽 주예요.
나 아이언맨.
난 블랙팬서라고.
나 스파이더맨, 나 스파이더맨.
블랙팬서. 놀마무.